입니다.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자료 수집 방법을 사용할 수 있는 연구 주제래요. 자료 수집 방법, 일단 우리 어제도 얘기했던 것처럼요. 질문, 문헌연구법, 질문지법, 실험법, 참여관찰법, 면접법인데요. 이들 중에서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방법론적 일원론. 자연과학을 연구하는 방법과 사회과학을 연구하는 방법이 동일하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방법론적 일원론이고요. 여기에서 주로 사용될 수 있다라면 실증적 연구가 좋아하는 방법인 질문지나 실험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연구자가 상황을 조작한 상태에서 어떤 변수를 의도적으로 개입시킨 다음에 변수의 영향을 관찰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는요, 상황을 인위적으로 조작한 상태에서 변수를 의도적으로 개입시킨다. 바로 실험법 사용한다는 것 확인하실 수 있죠. 실험법은 그래서 원인에 해당하는 독립 변수를 조작해서요, 종속 변수의 결과를 확인하기 위한 연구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십일 번에 나와 있는 나머지 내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이에요. 지역별, 성별, 학교 폭력의 발생 빈도, 이런 거는 보통요, 학교 폭력에 대한 자료가 있으면 문헌 연구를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직접 물어보는 질문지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험을 진행하기는 좀 문제가 있을 거고요. 역대 대통령 선거 출마자들의 공약의 분석은 당연히 문헌 연구의 주제가 되겠죠. 삼 번이에요. 아마존강 유역에서 거주하는 부족들의 장래문화 연구, 이거는 참여 관찰해야지만 확인할 수 있는 주제가 될 거고요. 그 다음 사회과 토론 수업, 사회과 수업에서 토론식 수업을 했을 때 효과가 어떻게 되는지 연구한다. 이건 아마도 실험 집단과 비교 집단 두 개를 만든 다음에 실험 집단에겐 토론 방식을 적용하고요. 비교 집단에겐 토론 방식을 적용하지 않죠. 그런 다음에 결과를 확인하는 형태로 연구가 진행되기 때문에요. 십일 번에 사 번이 현재 실험법을 적용하기에 적합한 연구 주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저희 십일 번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